안녕하세요. 건강하나TV 하나언니예요.
불가리.
남양이 남양했네. 무슨 일이냐고요? 남양유업이 자사 대표 제품인 불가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억제한다며 실험 결과를 발표하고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홍보했는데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지난 십삼 일 오후 열린 코로나 시대의 항바이러스 식품 개발 심포지엄에서 남양유업의 항바이러스 면역 연구소장은 불가리스 실험 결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까지 사멸하는 것을 확인했으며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 연구 효과에서도 칠십칠 점 팔 퍼센트 저감 효과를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언론은 이 소식을 포털 메인에 올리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요. 마트에서는 불가리스가 동이 나고 주가가 전일보다 폭등해 최근 일 년 중 가장 높은 금액으로 치솟기도 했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끈 소식이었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접했겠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여기저기서 전문가들이 황당하다며 이 실험 결과에 문제 제기를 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됩니다. 한 대학 교수는 과학자 입장에서 황당하다. 남양유업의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세포 배양 단계 연구 결과를 발표한 것으로 보이는데 일반적으로 약을 만들려면 동물 대상 실험을 거쳐 인간을 대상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임상실험을 진행해야 한다. 일 년에 수십만 건의 임상실험이 진행되지만 그중에 고작 일, 이 퍼센트만이 정식으로 약이 되어 세상에 나오는 판에 고작 세포 배양 단계 연구를 마치 코로나십구 예방에 효용이 있는 것처럼 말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식약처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해당 소식이 퍼진 직후에 관련 자료를 신뢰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제시했고요. 이틀 후인 십오 일에는 남양유업의 불가리스 제품 코로나십구 억제 효과 발표와 관련해 식품 표시 광고법 위반 혐의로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했습니다. 식약처는 긴급 현장 조사를 통해 남양유업이 해당 연구와 심포지엄 개최에 적극적으로 관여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어요. 정황을 살펴보면 지난 구 일 남양유업에서 불가리스, 감기 인플루엔자 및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 확인 등의 문구를 담은 홍보물을 삼십 개 언론사에 배포해 심포지엄 참석을 요청했고 십삼 일 문제의 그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특히 불가리스 일곱 개 제품 중에서 단 한 개의 제품만이 코로나십구 항바이러스 세포 시험을 진행했는데도 불구하고 불가리스 제품 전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는 것으로 제품명을 특정했고요. 해당 연구에 사용된 불가리스 제품, 남양유업이 지원한 연구비와 심포지엄 임차료 지급 등 심포지엄 연구 발표 내용과 남양유업의 관계를 고려할 때 순수 학술 목적을 넘어 남양유업이 사실상 불가리스 제품 홍보를 한 것으로 식품표시광고법 제팔 조를 위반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현행 규정에 따르면 질병 예방 치료 광고 시 영업정지 이 개월, 십 년 이하의 징역, 일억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식약처는 식품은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에 효능이 있는 것처럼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광고 행위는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며 국민들에게 이러한 허위, 과장 광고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하고 앞으로도 건전한 거래 질서를 훼손하고 소비자를 기만하는 부당 광고 행위는 적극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 제 영상에서 일반 식품이 기능성이 있는 것으로 표현할 수 없다는 내용을 언급했는데요. 불가리스는 건강기능식품도 아니고 의약품도 아니고 일반 식품인데 임상실험도 아니고 세포실험 결과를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 억제에 특효가 있는 것처럼 발표를 했으니 식품 표시 광고법 위반이 분명한 것이죠. 남양유업은 불가리스 논란과 관련해 십육 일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심포지엄 과정에서 이 실험이 인체 임상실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비자에게 코로나 관련 오해를 불러일으켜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소비자들로부터 불매운동 바람이 불고 있어요. 지난 이천십삼 년에도 남양유업이 가맹점에 갑질을 했다는 논란이 일면서 대대적인 불매운동이 벌어지고 매출이 꾸준히 줄고 있었는데요. 이번 과대광고 논란으로 곳곳에서 또 남양유업 제품을 불매하겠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뢰라는 것은 쌓기에는 오래 걸리고 어렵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죠. 건강하나티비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건강기능식품 업계에 종사하거나 판매를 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소비자를 기만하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일이 없도록 광고 홍보에 보다 주의를 기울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소비자분들이 워낙 똑똑하게 판단하고 계시지만 이런 혹 할 만한 소식이 들린다면 반드시 객관적인 근거가 뒷받침되는지 충분히 따져볼 줄 아는 안목을 기르셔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내 건강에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유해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